쉽고 빠른 진짜 뉴스, 트롯알리미 뉴스 오늘도 시작합니다. 가수 장민호님이 바로 내일 1월 22일 일요일 낮 12시 10분에 KBS 1TV에서 방영하는 전국 노래자랑에 출연을 하실 예정입니다. 장민호님의 전국 노래자랑 출연 소식은 이미 제가 사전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바 있었는데요. 이러한 장민호님의 전국 노래자랑 방송이 바로 내일 22일 일요일 낮 12시 10분에 방송이 될 예정이죠. 장민호님이 전국 노래자랑에 출연하신다는 소식에 저는 이번에도 역시나 초대 가수로 자리하실 줄 알았는데요. 하지만 뉴스기사에 따르면 장민호님께서는 이번 설 특집으로 진행되는 전국 노래자랑에서 심사위원으로 나서신다고 합니다. 장민호님께서는 심사위원과 더불어 멋진 스페셜 무대까지 선보이실 예정이라고도 하죠. KBS 전국 노래자랑에서 설 특집을 맞아 장민호님을 초청하며 스페셜 무대뿐만 아니라 심사까지 부탁을 하다니 정말 대박인 것 같은데요. 내일 방송되는 설 특집 전국 노래자랑은 10대와 20대가 주인공인 1020 전국 노래자랑이 방송된다고 합니다. 혹 내일 시간 되시는 팬분들은 일요일 낮 12시 10분 KBS 1TV에서 방영하는 설 특집 전국 노래자랑 본방사수하시기 바라겠습니다.